음. 사용할까? 일단 한번 확인을 좀 해봐야겠죠. 이거 냄새.
네. 어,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
근데 저도 아까는 솔직히 좀 입안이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게 말을 많이 하면 좀 단내가 난다고 해야 되나?
그쵸, 네.
그랬는데 이걸 양치를 한번 하니까 굉장히 상쾌하고 목소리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또 어떤 제품이 들어가 있죠?
그리고 나머지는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간 제품들과 비슷하게 녹차 성분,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유칼립투스, 그리고 캐모마일,
유칼립투스랑 네, 유칼립투스랑
유칼립투스, 그리고 캐모마일이라는 성분이 들어가는데요. 이 성분은 프랑스 에코서트 유기농 인증이 된 원료라고 보시면 돼요.
그럼 그 성분은 어떤 효과가 있나요?
유칼립투스 같은 경우에는 항균, 살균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캐모마일은 임증, 염, 임증, 어, 잇몸에 대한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음, 뭐 간식 먹었을 때도 하거든요, 양치질을. 근데 하기가 좀 부담스러우고 하고 나면은 그 꺼끌꺼끌? 꺼끌꺼끌 느낌이 항상 있었어요.
그렇죠. 네.
그 왜 있는 거예요?
그게 그 합성 계면 활성제라던가 파레, 파라벤 성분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.
아, 아 그것 때문에 꺼끌꺼끌 그 느낌이 났었군요.
네. 그래서 이제 양치질을 하고 나서 뭔가 다, 다시 음식을 섭취했을 때 약간 화한 느낌, 예, 인공적인 느낌이 그런 성분들이 첨가되어 있기 때문인데 저희 제품은 그런 성, 그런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다는 거죠.
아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